지금 빨리 빠져야지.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오케이.
또 해야죠.
Good.
뒤에 연수 있고.
살짝, 아주 살짝. 오케이. Good, good, good. 지은 기다리면 안 돼요, 공. 아니, 지윤. 공 끝까지 빨리 쫓아가야 돼, 앞으로. 사이, 사이.
좋아.
Good! 꼬말, 꼬말! 아, 살짝 더 풀어주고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 일단 잡아야 돼. 잡아! Nice, nice. Nice! Nice!
내려와, 내려와.
쓰는 척하고 달리고, 쓰는 척하고 달리고 하면 좋아요. 옆에 상대 있으면. 오케이! 아, 지금 nice 좋았는데. 까비, 까비.
뒤에 있어.
항상 포기하면 안 돼! 끝까지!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nice.
깔아서, 지은 깔아서. 뒤에 지은. 그렇지! Good!
가운데 지훈.
4초 지났어. <laughs> 키퍼도 4초 입주. 빨리 가야 돼! 나이스, 빨리 가야 돼! Good, good! Good! 다시 지은으로. 오케이, 연습 nice 태클.
이나 패스 세게. Good! 지금 반대로 가야지. 이제 공한테 가면 어떡해. 지금 공 따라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다시 오버랩 할 준비해야 돼. 봐, 여러분 공간을 봐. 자꾸 공간. 하이와 공간을 봐 자꾸. Good! 빨리 판단해 이나. Good! 아, 까비. 반대 빠르게. Good, 좋아요. Nice 수정 좋아. 배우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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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가. Good! 빨리 가져야지. 지금 수정 겹친다.
다시 줘. 천천히 천천히.
Good! 템포 죽이고. 연수도 볼줄. 2. Nice. 하이니 빨리 아빠 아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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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이 몇 개야?
붙인다 붙인다 붙인다.
Far post로 밀어줘야 돼. Far post로. 그렇지! 아! Good, good. 일단 잡아. 가, 가, 가. 이러니까 몸 넣어야 돼. 그렇지! 수고 이나! 돌아가. 그렇지. 돌아. Nice. 그렇지. 밀어주고. 그래서 그럴 때 운산이 옆으로 가주면 좋아요. Nice. 수정 지은 봐. 반대 봐. Nice!
템포 템포 그 옆으로.
8분 남았어.
수비 수비.
사이 빈다. 여기 누가 이거 왔어야 돼.
아, 앞에서 왜 이래.
Good, 때려! Good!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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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뒤로 빼놓고. 그렇지. 상대방 공간을 만들어놔야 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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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미안해. 내려와.
Good! 움직여. 가운데 아무도 안 간다. 가운데 가운데. 오! 빨리 가! 나 이제 움직여. 다시 움직여. Nice 패스, nice 패스. Good! 아! 사이 가져야 돼, 가운데.
아, 형 천천히. 일단 잡아, 잡아, 상대.
멀리 안 가도 돼요.
그래, 일단 지켜봐. 오케이. 여기 있잖아. 나이스! 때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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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됐어. 아까 공간 비었으니까. Good, good.
한 명만 남고 내려와.
Good! 지금 포기하면 안 돼! 그렇지, 멈춰주고, 멈춰주고. 가야지, 가야지. 아까 배운 거. 오케이! 오케이! 빨리 퍼져, 지금! 줬으면. 오케이, 아, 가비! 오케이, 가봐! 해봐, 해봐. 오케이! 오케이! 아, 가비, 나이스.
내려와.
지울 거, 지울 거.
빨리, 빨리.
Good. 다시 가운데. 사이드. Good. 연수도 나와줘도 돼. 자, 거기서. 자, 누나 침착, 침착. 마지막 좀 전에는 드리블 속도 좀 줄여야 돼요. Good! 왼쪽! Good! Good, 돌려, 돌려, 움직이고, 가지고. 오케이, 지우 가운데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보면서 올라가야지, 보면서. 보면서. Good, good. 뒤에 놔줘. 이제 가지고, 이제 가.
뒤에.
뛰어야지.
3분 정도 남았어요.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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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이제 들어갈 준비.
아, 네. 형광으로 들어가요.
응, 이제 얘기해줄게.
여기서 가줘야 돼. 아빠, 아빠, 백패스 못하니까, 아빠! 나이스! 사이드 뛴다, 구상이. Good, good, good. 오케이! 붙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려야 돼! 구상이 몇 잖아! 아, 자꾸 반대로 봐야 돼! 진이 한, 반박자 빨리! Good, 여유! 은정 구상이 떨어져야 돼, 더. 빨리 가야지, 이거 가야지. 이거는 공한테 가야지.
받으면 여기에 내가 있어.
Good, nice! 흘리고, 그렇지, 빨리 가. 그렇지! 빨리 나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주고 다시 움직여! 주고 빈 공간, 빈 공간! 그렇죠. 어. 오케이, nice stop, good. 주고 움직여!
아빠 좋아요.
원투, 원투, 주고 빠져! 사이즈 넓게 벌리고, 은정. 거기 붙어있으니까 연수가 못 주는 거야. 오케이. 반대도 봐! 앞에 나이스! 2, 3.
오케이.
가운데로.
인사이드. Nice 커버. Good! Nice 킥! 길게 쭉 줘도 돼. Nice. 오케이, good. 가운데. 점프하지 말고. 발 뻗지 말고. Good! 같이 쇄도해야 돼, 같이! 나왔어? 안 불면 해야 돼, 안 불면 해야 돼. 진이 뭐해! 진이! 빨리 오버랩! 헤헤!
뒤에 온다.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너무 앞만 보잖아. 뒤에 연수 혼자 있는데. 인사이드. 오케이. 잡아, 잡아. 다시 뒤. 가줘야 돼, 오케이. 가운데 나와줘야지, 단계.
너 뛰어야지.
가운데 나오고 은정 사이드 뿌려야 돼, 이런 식으로.
어, 뛰어.
연수 주고. 다시 미연. 그렇지. 가운데. Good. Good. 진이 봐. 진이 쳐. 진이 쳐. 아니야. 무조건 사이드가 아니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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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치? 들어가. 은정아, 여기로 와줘야지. 거기에 갇혀있잖아. Good. 진이 줘야지, 진이. Good! 못 나오게 같이 아빠! 선에, 선에, 선에. 오케이, 오케이. 시합 땐 선에 맞춰야 돼요.
오케이, 빨리 돌려, 은정한테. Good! 은정 가! 아, 네. Good! 밀어줘, 밀어줘. 수정한테 바로 밀어! 아, nice. 급해, 급해. <laughs> 연습. Good! Nice! 가운데 good! 아까 배운 거! 아까 배운 거! 기다리면 안 돼. 앞으로 나가야 돼. Good, 연수, 쳐, 쳐! Nice! 은정 밀어. 미연이 봐, 미연이 봐! 아, 안 늦었어. 그렇지, nice 방향전환, good, good. 지은 드리블 더 해도 돼. Nice, 연수, good. 은정 기다리면 안 돼.
지금 올라가.
오케이. Nice! 어디 주는 거야? 아. 야, 야. 가줘! 단캐 옆으로 가줘야지, 연수 옆으로. 그래, 거기로 가줬어야지. Good! Nice, nice! Good! 밀어! 그렇지! Nice!
여기.
Good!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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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앉아도 돼! 드리블해, 은정! 정확하게, 수정! 좋아! 2. Nice! 가줘, 가줘! 여러분, 가줘야 돼요! 아니야, 지은 더 나가야 돼.
공간 봐, 사람 봐. Good. 지은 지휘 좋아요. 반대쪽 연수 good. 나가, 이제 나가야 돼. 그만, 그만 돌려야 돼.